존경하는 부산진구 구민 여러분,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그리고 서운수 구청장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전포 일, 이동, 부전이동 출신 더불어민주당 소속 장백산 의원입니다. 저는 전포 이 구역 주변 보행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 보행길은 대표적인 공공재로 누구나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으며 누군가 사용한다 하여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지 않습니다. 또한 이 길은 대가를 치르지 않은 사람이 이용할지라도 배제할 수 없는 특성 때문에 공공재는 시장에만 맡겼을 경우 사회적으로 필요한 수요만큼 형성되기 어려워 주로 정부나 그 역할을 하는 지자체가 직접 생산, 공급, 관리를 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. 전포 이 구역의 보행길은 수십 년간 지역 주민들이 이용했던 길로 이천십사 년의 지도만 보아도 수많은 골목길이 존재하여 황령산 위쪽의 주민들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. 시간이 오래 지나 그때의 명확한 지도를 구할 수 없었으나 대략 검은색으로 표시된 길이 그 길입니다. 전포 이 구역 내에 있는 통행길로는 크게 세 가지 길을 볼 수 있고 세부적으로 또 좁은 골목길까지 합치면 약 일곱 가지가 넘습니다. 이러한 길들은 전포 이 구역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사라졌으며 이제는 양쪽 끝에 길을 제외한 전포 이 구역 내 주민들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보행길은 사실상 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수십 년간 지역 주민들이 이용해온 길이 사라졌지만 이를 승인한 지자체나 재개발을 진행하는 주택조합, 시공을 맡고 있는 현대 아이파크 시공사 그 누구도 대처할 수 있는 길을 제안하지 않고 오로지 기존에 살고 계시던 주민들의 불편만 강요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미 재개발은 마무리 단계에 이르러 올해 십일월이면 입주가 시작될 예정이고 이미 사라진 공공재는 다시 돌이킬 수 없습니다. 언제까지 재개발을 승인해준 지난 시간들을 탓할 수는 없고 지금 있는 현실에서 최선의 방법을 선택할 때입니다. 보시는 사진은 아이파크 도면 중 일부이며 아이파크 북쪽입니다. 이 길은 경사도가 높아 더 이상 확장은 불가하다는 판정이 되었고 이에 재개발 측에서는 공동주택 설계 기준에 부합하기 위한 녹지 면적을 이곳에 조성 계획을 세웠습니다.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옹벽이고 왼쪽에 초록색 빗금이 녹지 부분입니다. 이러한 계획은 더 이상 확장할 수 없는 도로에 재개발 측에서 보다 높은 이윤 창출을 위해 아파트 대 부지보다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이곳에 조성하는 것이 시장 논리에 의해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사람이 다니는 보도만큼은 적어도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곳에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
우측 옹벽을 기준으로 어, 옆에 녹지가 조성이 될 것이고요. 그리고 그 옆에 보도블록이 설치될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 저 높은 옹벽을 넘어 누가 녹지로 올 것이며 그리고 그 보도블록을 이용하겠습니까? 반면 옹벽 반대편에는 사람들이 거주하고 계시고 부영 아파트까지는 보도블록이 잘 형성되어 주민들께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적어도 그 길에 이어 주민들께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보도블록이 거주하는 곳에 조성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실제 이곳에 거주하고 계시는 주민들께서는 높은 경사도에서 내려오는 차량에 의해 매일 집 밖에 나가는 그 순간순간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, 이는 앞으로 아이파크 완공 후 늘어날 차량을 생각한다면 더욱더 위험해질 것입니다. 우리가 지켜드리지 못한 공공재에 대한 책임의식이 지자체로서 남아있다면 남은 보행길만큼은 주민들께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지속적으로 민원이 제기되었던 아이파크 동쪽 횡단보도권 역시 관리에 대한 하수에서 경사도면을 좀 더 높게 잡아 주민들께서 이 재개발 때문에 길을 돌아가게 됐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최대한 원래 위치에 설치할 수 있도록 방안을 검토해야 될 것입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공무원 여러분, 공공재는 특정 개인의 소유할 수 있는 사유재와 전혀 다릅니다. 하나의 선만 특정 단체나 개인을 위한다면 그 결과는 우리 모두에게 돌아올 것이고, 보다 공공재에 대해 깊이 생각해 주시어 공공의 선을 위해 사회 모두를 위한 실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